뭐 말해도 씨발 고치는 게 하나도 없어.
아니 너무 아니 제 잘못이야. 제가 진짜 피자 한 번도 못 사줬잖아.
뭐라고? 개소리야. 그래도
진짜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. 어떻게
아, 너, 너 요즘 배구해서 그래. 나쁜 새끼야.
이따가도 배우고 있긴 한데
배구 해라, 이씨. 그냥.
제가 농구에서 못 찾은 재능을 지금 배우 찾아내.
아니, 내가 뭐라 했어?
아, 형 제가 볼까요?
네가 배워, 시켜.
오케이.
너가 이것 좀 해라.
이거 카메라요?
어. 너가 이것 좀 해라. 아, 김호준, 아, 씨. 말해도 바뀌는 게 없어.
형, 그, 아,
어? 맞아, 아니야.
맞아요. 아, 미들 놓친 건 좀, 아, 네.
개소리야. 니 내가 말했지. 계속 김정은은 씨발 우물쭈물하지 말고 기다리라고. 씨발, 뺄 거면 왜 거기 있냐고. 그거 거기 있지 마, 그냥. 내가 있을 테니까. 그냥 너 사이드에서 쏴.
코너요?
어.
네.
사십오 도 있지 마. 씨발, 뭐 넣어줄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방에 빼. 안에 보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.
네, 이렇게 이렇게
응? 맞아, 아니야.
맞아요.
뒤에를 모른다고 쳐도 있든 없든 방금 상황에서도
그럼 안 나가.
네.
대답은 잘해.
<laughs> 원래 약간 좀 대답만 잘하는 애들이.
아, 이거 봐봐. 얘 봐, 봐, 봐봤어? 안에 주려고 하는 척 한번 보잖아. 오, 가다, 가다, 가다. 어, 김호준, 아. 아, 김창이나. 심판. 괜찮아, 호준이는 중학교 선출 아니니까.
저는 일반인, 저는,
일반인이야, 너는.
저는 농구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니까요.
<laughs> <laughs> 농구를 해본 적이 없다고?
네, 저는 대학 와서 이만하면 저는 살면서 농구공을 잡아본 적이 없다니까요.
진짜 사, 맞는 것 같아, 정확히. 나 농구 배웠으면 나는 열심히 했을 텐데.
열심히 안 한 것도 있어요, 근데.
그런 것 같아.
원래 그게 특이해요. 근데 어떻게든 훈련 뺄 생각만 하고 어떻게든 약간 억지 아픔 만들어내가지고 빼고.
김창인. <laughs> 아니 콜이 왜 걔 여기서만 나와? 아 진짜.
밥 드세요?
어?
밥 드세요?
나오?
밥 끝나고 아니, 먹을 드실 거예요?
밥 드셨냐? 밥 먹었냐고? 몰라.
제가 똑바로 하면 네?
너가 똑바로 하면 밥 먹으라고?
같이 네.
개소리야. 네가 똑바로 한 적이 없는데.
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제 똑바로 하면은 이제 오늘 게임
아니 네 씨발 정신을 못 차리잖아 그냥. 아니 우리 애들은 씨발 시합 때는 진짜 막 욕 존나 해야 막 정신 차리는데. 아 조심. 진짜. 요, 오 좋다. 안 돼.
어떻게 살려 이게.
아 씨발.
어제요?
응, 술 먹어가지고 몸이 좀 무겁네. 아, 진짜 땀으로 빼야겠다.
저도요.
술 먹었어? 와, 씨발, 너 어제 술 먹었는데 늦게까지 온 거야?
아니 형 진짜 개억울한 게요.
넌 개사고다.
형 진짜 이 알람 보셨어요? 제가 오늘 어떻게든 안 늦으려고.
개소리야.
진짜예요 형. 진짜 어떻게든 안 늦으려고 알람 다 맞춰놓고.
그래서 아홉 시 전에 왔어?
네?
그래서 아홉 시 전에 왔어?
아니 그게 아니라 다 이렇게 해놓고 한 사십 분쯤에 다시 잠들어가지고.
안 왔잖아. 와, 그니까 못 일어났잖아.
그래도 형 저 여기 있잖아요.
뭐라고?
저 여기 있잖아요. 못 왔으면 제가
와, 아, 그래도 왔다고? 그래, 뭐 그걸로 해줄게.
경기 전에 왔으니까.
오, 정훈이, 정훈.
아
정정훈. 맞나?
맞아요. <laughs> 저 네.
정정훈 맞나? 김효준 맞나?
네.
윤승선 맞나? 윤승선 맞나? 너 윤씨지? 맞지? 그래, 내가 기억력 괜찮아. 효준이는 그냥 기억력이 안 좋아. 농구를 알려줘도 지 하고 싶은 대로 해. 그래, 똑같이 하는 거야. 뭐 대회 때도 뭐 그렇게 하고. 어, 그렇게 평소 하면 돼.
<laughs> 네.
와, 정정훈 좋다. 어제 술을 안 먹어가지고 정정훈 좋네. 어? 누구는 술 먹어가지고 그냥 슛도 그냥 다 백차였잖아. 둘 다 백차 나구만.
아니요, 팅이었어요. 백차 아니었어요.
응? 거의 백차 느낌이야.
아, 네, 백차이긴 했어요. 감이 딱 백차였는데.
그랬어?
아, 아니죠.
그러니까 아니 뭐 슛을 던진 건지 안 던진 건지 그냥 메리트도 없고 자신감도 없고.
자신감은 항상
자신감 항상 없는 거야? 오케이, 알겠어.
아니요, 있어야죠. 항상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아 모르겠어요. 근데.
아, <laughs> 캡찬스인데 그냥 오, 오, 정정훈 좋은데?